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슬이와
하리입니다.
오늘 우리 구독자님께도 하나 알려드려야 돼요. 뭐냐면 뒤에 있는 호텔 이름이 뭐예요?
블루비치 호텔이에요.
<laughs> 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루비치 호텔인데요. 블루비치 호텔에 매니저가 생겼어요. 제가 직원을 한 명 뽑았거든요. 우리 지금 리셉션에 한국말 하는 직원 2명 있고, 그리고 청소 직원 2명 있고, 우리 또 기술자 한 분 계시고, 회계 담당하시는 분도 있고 한데, 가장 중요한 매니저가 없었어요. 직원 관리를 누가 했냐? 제가 했는데 힘들어요. 솔직히. 제가 뭐 호텔만 하는 게 아니라 마사지도 관리해야 되고, 유튜버도 찍어야 되고, 다낭에 여행 오신 분들한테 안내도 해드려야 되고, 이것저것 관리하다 보니까 바빠서 매니저를 구했습니다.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우리 블루비치 호텔 매니저.
이뻐요? 일단 잠시만요.
예.
이뻐요?
진짜요?
아니요, 아니요. 뭐, 와, 무슨 물어보고 있잖아.
와우. 진짜요?
누군지 알고.
블루비치 매니저 예뻐요?
매니저 이쁘냐고요?
물어보고 있어. 나도 물어보고 있어, 이제.
누구세요?
한국말 엄청 잘해요.
근데 이뻐요. 아이,
한국말 엄청 잘해요?
한국말 엄청 잘해요. 진짜 잘해.
와우, 아, 궁금해요.
그런데, 단점은 사투리를 써. 서울말이 아니라 경상도 말을 쓰는 아가씨, 20대 아가씨. <laughs> 바로 하늘이가
반갑습니다.
우리 블루비치 호텔과 선스파 2개 매니저 하기로 했어요.
<laughs>
왜냐면 제가 직접 베트남 직원을 관리하는 게 너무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 어수사, 예전에 청해수산이었지만 거기 매니저도 했었고, 그 전에도 뭐 다른 곳에서 일을 해봤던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번에 호텔과 스파도 잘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저 TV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사장님, 그 호텔 운영한 지 얼마 됐어요? 오래됐어요?
아니요, 제가 딱 6개월 하고 매니저가 <laughs> 있어야 되겠다 생각을 한 거예요. 예.
힘들어요.
힘드냐고? 이거 할 얘기 많지. 가만있어 봐. 내가 그 자리에 앉을 테니까, 오랜만에 유튜브 출연 좀 해보자.
저희 사장님 이렇게 좀 말하고 있어요.
내가 머리 좀 만지고.
<laughs>
저를 좀 촬영해 주세요.
네. 사장님, 저 다시 물어볼게요. 호텔 운영하니 어때요? 궁금해요, 진짜로요.
제가 반년 딱 됐거든요.
네.
3, 4, 5, 6, 7, 8.
네.
6개월 동안 벌써 6 tháng rồi.
6 tháng rồi.
<laughs>
<laughs> <laughs> À, tức là vào
6개월 시간이 정말 너무 빨리 갔는데 그냥 결론만 얘기하면 저 솔직하게 엄청 후회해요.
어, 네, 네. 후회한다고요?
예.
왜요?
아, 이걸 거예요. 만약에 돈을 많이 벌었으면 아예 후회 안 하겠죠.
아, 아,
너무 너무 좋겠죠. 그런데 그러니까 돈은 많이 안 벌렸어요. 6개월 동안.
아.
근데 아니요.
아, 돈이 안 나왔구나. 돈 많이 못 벌었구나.
정말로 투숙률이 90%에 가까울 정도로 많이 오셨고, 뭐 이번 달은 한 80% 가까이 되는데 80%든 90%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온 거예요.
네.
근데 전부 다 우리 유튜브 보고 온 손님이란 말이에요.
아,
아, 이탈리아 사람 한 분, 뭐 어디 사람 한 분 빼고 나면 99.9% 정도 될 거야.
아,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분들이 아, 다낭 이쁜이를 좋아해서 저를 보고 겸사겸사 다낭 또 여행하고 이러려고 오신 분들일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우선 너무 고맙고 그런 분들 덕분에 투숙률이 80% 이상 90% 이렇게 계속 유지돼 왔는데 저번 영상에도 있었지만 뭐 첫 달에 수익이 났죠.
음,
근데 알고 보면 뭐 마이너스였지만 그거 이제 보육원에 모두 제가 했고, 두 번째 달, 세 번째 달, 네 번째 달 수익이 많았는데, 근데 이 호텔이 제가 인수를 받았을 때 좀 엉망이었어요.
네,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그거도 얘기도 들었어요. 아, 네, 네.
얘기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침대보 다 갈았죠.
아,
그리고 한국 TV 15대 다 했죠. 그 생각보다 6개월치를 선납해야 되기 때문에 돈이 꽤 들어요.
음, 아, 아,
그것도. 뭐 이 베개도 다 갈고 슬리퍼 다 갈고 옷걸이 다 갈고 와이파이 최고급으로 다 바꾸고 수건 또 새 걸로 다 바꾸고, 그리고 또 뭐, 야, 결론은 그냥 다 바꿨어요.
수건 같은 거도. 음, 음,
다 바꾸고, 아, 처음에 막 소파도 놨고, 그리고 요 앞에 막 돈 얼마 아니지만 화분 같은 거 설치하고 막 이것저것 많이 했잖아요.
네. 아, 맞아, 맞아, 네, 네. 음, 그죠.
그러다 보니까 두 번째 달, 세 번째 달, 네 번째 달 수익이 없었던 건 아닌데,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아니에요. 근데 수익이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돼요.
아, 4개월 동안요? 6개월 동안 장사 안 됐는데도.
예, 예, 그게 그냥 투자야, 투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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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돈을 벌겠죠. 돈을 벌겠지 생각했는데 저번 달에 생각보다는 더 벌었어요.
네, 네, 네. 아, 다행이네요. <laughs> 아, 아,
다행히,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왜 이렇게 생각보다 많지라고 생각했었고, 8월 달에 얼마를 벌었냐?
네.
야, 이 내 마음 같네, 이 날씨가.
<laughs>
날씨가 이제 막 비가 올라 그래요. 갑자기 바람이 불어요. 저희 뭐야, 비가 올 것 같아. 갑자기 이 날씨가 이러냐?
사장님 마음 지금은 울고 싶어요.
내 마음이 그래.
<laughs> 아유야, 와, 아, 먼지가, 와, 먼지가, 먼지가.
와, 난리 났다, 야. 와, 요즘 다낭 날씨가 이래요. 하루에 한 번 정도 막 바람이 불고 막 비도 오고 막 그러잖아요. 내 마음이 다 그래 지금.
음.
근데 그래 저번 달에 왜 돈이 되지 하고 봤더니 이번 달에
아유. 네.
지금 현재 촬영하는 날짜가 이제 8월 달인데 8월 말 기준으로 정산을 해보니까 얼마를 버냐면 이거 믿을지 모르겠 50만 원 벌었어요. 50만 원.
뭐라고요?
50만 원.
진짜로요?
1000만 동. 55만 원. 55만 원. 55만 원. 지금 환율로 따지면 벌었는데 그게 너무 좋죠.
너무 작은데요?
그리고 저도
아니요, 선생님. 왜냐면 원래 저희 호텔 스파 그런 장사 해본 적 없거든.
예.
아, 솔직히 말해서 장사 해본 적 한 번 적은 없었어요. 없어요. 근데 원래 그래도 장사하면 돈 좀 벌어야 될 것 같아 생각했어요.
돈이 그렇지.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기본 월급 뭐 매니저 하든지 아니면 직원로 해도 그 정도 나온대. 근데 장사하는 사람 그 정도 그 뭐 1,500 못 벌면 진짜 너무 안 되는데요, 선생님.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월세 나가지. 그래서 직원들한테 월급 진짜 많이 주거든요.
아,
진짜 많이 줘요.
아, 많이 주는 편이시죠.
예, 알고 있죠. 얼마 주는지. 아, 이제 매니저 됐으니까 진짜 많이 주잖아요.
알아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요. 아유.
직원들 뭐 같이 열심히 일하니까 직원들 월급도 진짜 많이 주고 있다라고 알고 있고, 그건 이제 고정으로 월세도 나가는 부분, 그리고 어마어마한 전기세.
네. 네, 네. 음,
와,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전기세 그죠.
어마어마한 전기세까지 해보니 이상하게 50만 원밖에 못 55만 원.
네.
아, 55만 원밖에 못 벌어갖고, 왜 그러지?
아유, 아,
근데 방은 거의 80%가 찬 거예요. 근데 왜 그러지? 라고 봤더니 저번 달 매출이, 그러니까 어떻게 얘기했냐면 7월 31일 날 체크인을 했잖아요.
음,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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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7월 31일 날 이제 숙박비를 내고 한 달을 있잖아요.
아, 아, 아.
아니면 열흘을 있잖아.
네네네.
그게 7월 매출인 거야.
아, 어제 자인 설명해 준 거, 아, 그 색깔, 아, 오케이, 오케이요.
아, 7월 매출인 거야. 그래서 7월 달에는 300만 원 벌었잖아요.
음, 음.
제가 280 몇만 원 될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이 정도면 괜찮은데? 근데 솔직히 뭐, 내가 노력한 거에 비해서는 인건비도 안 나온다 이런 생각도 했지만, 근데 그냥 이 정도면 야, 꾸준히 300만 원씩 나오면 대박인데 막 이런 생각 했거든요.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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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네.
근데 이번 달에 이제 55만 원 벌었잖아요.
<laughs> 네.
55만 원. 그러니까
네.
한 달에 한 100, max 한 150 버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150만 원 버는 것 같은데, 이거 있으면서 엘리베이터 한번 고장 났어요. 아니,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 엘리베이터 고장 났었죠.
아, 맞아요. 네네. 네.
그리고 정전이 돼요, 여기. 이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이 다낭 시내가 정전이 돼.
음. 음.
정전되죠.
네.
그리고 물이 안 나와.
물이 안 나와, 네.
와, 그 우리 집만 안 나온 게 동네 여기랑 안 나왔어. 또 바로 옆에 있는 호텔은 또 나왔어, 물이. 결국 새벽에 1.5리터 물 사갖고 생수 그 아쿠아피나 좋잖아요, 그거.
어, 맞아, 맞아. <laughs> 확인하셨죠.
그거 다 나눠줬죠.
네. 네.
저번에 정전됐을 때 엘리베이터 못 타니까 제가 그때 2층에 뭐 커피나 보호 물 있잖아요. 그 에너지 드링크 주고 막 해도
아, 봤어요. 버혹, 버혹. 오케이, 오케이요.
아, 네.
태도? 아, 이게 부족하죠, 솔직히. 이게 베트남이라는 나라가 이게 제반이 물이 안 나오고 전기 안 나오고 이거 한국에서는 요즘 안 그러거든요.
그죠. 음. 알아요. 저도 뭐 매년 네.
예, 이게 제가 뭐 베트남 나라를 뭐 다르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현실이에요, 현실.
네. 네, 네, 네.
거기다가 또 얘기 드려야 되는 게 제가 이게 2만 원짜리 호텔이잖아요.
네.
2만 원짜리 호텔인데 정확히 얘기하면 뭐 한국 돈은 22,000원, 27,000원 되는데 조식도 없고 수영장도 없는 호텔이지만 그래도 지낼만 하거든요.
음.
그런데 기대를 엄청나게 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아,
그러면 또 저에 대한 이미지가 나빠지잖아요. 그러니까
그쵸.
투숙에 대한 만족도도 떨어지지만 다낭 이쁜이에 대한 실망감이 같이 온단 말이에요. 제가 호텔을 안 했으면 이런 실망을 드릴 이유도 없어.
어떡해. 아, 아, 아. 그죠, 그죠.
한 달에 진짜 이렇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맨날 카톡 확인하면서 뭐 직원들 관리하면서 매일매일 정산하면서 150만 원 버는데 완전 욕먹잖아요.
음. 스트레스 여러 가지는 받고, 네.
많죠. 많죠. 그리고
에휴,
당연히 99%의 좋은 손님들도 있지만 어려운 손님들도 있어요.
네. 음, 음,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진짜 다 너무 고맙고 한데 지금 심정이 이런 거예요. 아, 이게 계신 분들한테는 좋은 장소를 나는 제공해주고 싶었거든요.
음,
그리고 그냥 이렇게 관리하면서 노하우 쌓고 이것까지는 좋은데 스트레스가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어. 그러니까 어찌됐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왜냐면 돈을 벌 수 없는 구조라는 거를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고 이제 실감하고 있어요. 실감을 하고 있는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제가 이거를 안 했으면 그냥 다낭 이쁜이 유튜버로서만 볼 텐데 이 호텔을 주무시고 실망을 하면 그게 유튜버까지 이렇게 영향을 주더라고요.
음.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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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런 실망감을 갖는, 제가 차라리 이럴 줄 알았으면 좀 좋은 4성 호텔, 5성은 돈 또 없어 솔직히.
네. 그, 아, 아, 그래서, 음.
좀 좋은 수영장도 좋고 좀 이쁘게 생기고 막 그런 4성 호텔 짜리 뭐 10만 원 좀 안 되고 10만 원 좀 더 넘으면 더 좋은 거고, 그런 좋은 호텔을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근데 사장님도 처음이잖아요.
처음이죠. 제가 제 이미지에 다낭 이쁜이 유튜브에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몰랐죠.
왜냐면 콘텐츠가 계속 나오잖아요.
음, 네네.
그런데 이거는 사업이기 때문에 계속 신경 써야 되는 부분.
음, 네.
직원 관리도 제가 베트남을 못하는 건 우리 뭐 시청자 구독자님들이 다 아시겠지만 베트남을 잘 못하다 보니까 아무리 직원들이 한국말을 잘해도 좀 어려워요.
네네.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런 게 있어서 우리 하늘 씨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하늘 씨가 매니저로서 저희 중간 단계에서 이제 관리를 좀 해주시면, 블루비치 호텔 오셔갖고 주무시고 여행하시는 분들이 좀 더 좋은 정보.
네.
그리고 하늘 씨가 뭐 한국말을 너무 잘하고, 그치.
아니요, 그거. <laughs> 아,
그리고 혹시 모르는 거 있으면 나한테 언제든 전화해.
네, 그래서
네. 아.
네, 그래서
사람들이 블루비치 호텔, 블루비치 호텔 언니 만나러 오세요.
블루비치 호텔. 맞아. 이치도 많이 올 거예요.
아, 그리고 어쩌면 리셉션 직원으로, 아, 이건 또 비밀이야.
놀러요. 네. 네.
또 새로운 직원이 올 수도 있습니다.
아. <laughs> 네.
그거는 나중에 만약 그렇게 되면 또 영상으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아, 오늘은 뭐냐면 블루비치 호텔 선스파의 이제 매니저로 우리 유튜브 출연자인 하늘이가 이제 매니저 역할도 한다.
<laughs>
그래서 오다 가다 보면 이제 하늘이 자주 만나게 되실 거고요. 그리고 막상 호텔을 해보니까 직원 관리나 이런 거 때문에 만약에 베트남 오셔갖고 사업을 하신다고 한다면 믿을 수 있는 관리자 역할을 할 수 있는 분. 왜냐면 베트남에 은퇴하고 오시거나 아니면 사업하러 오셔갖고 뭐 몇 달 만에, 한 달 만에 베트남 직원들하고 소통할 만큼의 베트남어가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베트남의 문화도 모를 수 있고.
네.
근데 뭐 하늘 씨 같은 경우는 한국에도 5년 이상 갔다 왔고 한국의 문화도 잘 알고 한국어도 할 줄 알고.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제가 많이 도움을 받을 것 같아요.
사장님 진짜 지금 너무 기대하고 있는데 저 좀 부담스러워요. 진짜로 지금.
근데 나는 이제 좀 내려놓으려고. 나는 진짜로 이제 블루비치에 오신 분들, 저 보려고 오신 분들 있잖아요.
네.
그분들 제가 많이 못 뵀어요.
네.
솔직히 왔다 갔다 하느라고.
네.
근데 오늘 하루 종일 여기 호텔에 있잖아요. 이제 시간이 있어. 왜? 우리 매니저가 있어갖고 내가 뭐 방도 제가 항상 올라가서 제가 계속 recheck 했었잖아요.
아. 네.
근데 나 이제 방 청소 상태 체크하는데 왜? 하늘이가 하거든 이제.
알겠습니다.
이제 방 제가 했던 것들 있잖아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직원 관리, 뭐 방 청소 잘 됐는지 뭐 이런 거, 그리고 우리 픽업이나 예약 이런 거 잘못된 거 없는지 매일매일 체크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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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런 거를 제가 그 시간을 이제 하늘 씨가 도와주면 저는 우리 시청자 구독자님을 만나는 시간이 점점 늘어나요. 우리 여기 옆에 바로 옆에 주스 언니 집에서 우리 자주 만나요, 우리 구독자님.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예, 베트남에서 6개월 동안 호텔 사업을 해보니까요, 정말 쉽지 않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힘내세요, 힘내세요. 화이팅이요.
아, 그래도 진짜 옆에 이슬이하고 하늘이하고 많이 도와주잖아요. 너무 고마워요. 꼴랭꼴랭.
꺼렌 열심히 하겠습니다.
언니 화이팅!
<laughs> 화이팅!
우리 그거 마지막 인사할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안녕!
<laughs> 찍었네.
이렇게 하면서 블루비치 쪽으로 쭉. 잘한다.
하늘.
잘한다.
아니, 아, 그래.